안녕하세요. 변승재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카바코인에 대한 우리 반등 타이밍, 여러분들 추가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. 어, 먼저 카바코인이 지난 우리 오월 달부터 이제 유의 해제가 되고 여기서 이제 무너지면서 이제 큰 낙폭을 가져가게 됐고요. 제가 어, 이번 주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, 비트가 반등 중이고 카바코인도 저점에서 반등 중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제가 요 자리 적극적으로 물량을 확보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이제 드렸습니다. 그래서 카바코인을 천육십 원 부근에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요. 자, 카바코인을 천육십 원 부근에 이제 추천드린 이후에 어제도 폭등, 오늘도 폭등하면서 지금 과거에 돈 들어왔던 자리에 매물대 천이백팔십 원 가격대의 저항을 자, 돌파 시도하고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돌파한다면 저는 추가 상방 어디까지? 천육백 원까지 추가 상승 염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 천육백 원과 그리고 천오십 원 가격에서의 박스권 등락 가져가다가 또 요 자리를 돌파한다면 위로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이 이천 원대까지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, 천 원에 공략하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더 수익 극대화될 수 있도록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 안 하신 분들 그리고 고점 물리신 분들은 꼭 입장해서 우리 실시간 전략들 업데이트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자, 카바코인 이제 엊그제 추천드려가지고 하루 만에 이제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고요. 자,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제 남은 비중은 제가 고점 매도 타점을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스트라이크 십이 퍼센트, 알파코인 십 퍼센트 수익, 카바코인 이십육 퍼센트 수익, 아비트럼 삼십칠 퍼센트, 하이파이 뭐 십구 퍼센트, 폴리곤 과거에 이제 뭐 몇백 프로, 앱토스코인도 크게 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. 자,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은 자, 돈 들어온 자리에 눌림 가격까지 빠지고 그리고 그 가격을 이탈하고 과대낙폭을 보였다가 반등하는 이런 자리들이 여러분들이 수십 프로, 수백 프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입니다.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또 우리 카바코인처럼 자, 과대낙폭 구간에서 반등하는 이런 이중바닥 다지는 구간에서 반등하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선별해서 또 매집 광고 드릴 예정이니까요. 우리 큰 수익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분봉상으로 넘어가서 우리 카바코인 네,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과거에 우리 핵심 지지라인 되었던 천이백이십 원 가격을 이제 탈환을 했고요. 그리고 천이백칠십 원 요 매물대만 이제 소화를 한다면은 추가 상방 어디까지? 천육백 원까지 열려있다라고 좀 보도록 하겠고, 자, 천육백 원까지 그러면은 추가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반면에 최근 이제 돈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
그 가격대에서 가격을 방어해준, 예, 우리 지지선이 천백오십 원 가격입니다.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방향성이 자, 최근에 이제 우하향 추세를 극복하고 하루 이틀 동안에 급등 나왔는데요. 근데 아쉬운 점이 자, 요 삼십일 케이 가격을 돌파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 비트가 삼십에서 삼십일 케이 가격을 뚫어내고 더 가느냐, 아니면 이 자리에서 한번 눌렀다 가느냐, 요거에 따라서 우리 카바코인도 자, 바로 천육백 원까지 쏘느냐, 아니면은 비트가 한번 이제 조정받고 가면서 카바도 한번 조정받고 가느냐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. 자, 만약에 조정받고 가는 쪽으로 네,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면 비트가 사천만 원 돌파 못하면 자, 천백오십 원까지만 카바코인 버텨보시고요. 이 자리 깨면 익절하고 빠졌다 반등할 때 요 V자 구간에서 여러분들 재공략 기회 보시면 네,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오늘 우리 카바코인에 대한 우리 분석 영상에 대한 부분들 좀 이야기를 드려봤는데요. 첫 번째, 비트코인이 삼십일 케이 돌파 여부 관심 있게 추적하셔라. 그리고 이에 맞춰서 카바코인의 우리 대응 전략 천육백 원까지 볼지 아니면 매도했다가 빠졌다 반등할 때 다시 볼지를 판단하시면 되겠다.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, 자, 과거에 이제 앱토스 코인처럼 무너졌다 반등하는데 과대낙폭 구간에서 상승 반전 이룰 때 공략을 했었던 코인이 자, 우리에게 다섯 배 큰 수익으로 이제 귀결이 됐습니다. 그래서 보면요, 자, 여기서 이제 잡았죠. 여기서 잡았던 우리 앱토스 코인, 자, 플러스 오백 다섯 배 정도, 이천만 원 가지고 사백 퍼센트니까 다섯 배고요. 네, 구천만 원 수익 나서 일억 천만 원이 됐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, 요런 타점들 제가 계속 기가 막힌 신의 타점들을 분석해드리고, 요런 타점들 D 구간에서 제가 또 종목 추천 드릴 예정이니까요. 네, 구독자분들과 같이 최소 오십에서 많게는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, 네, 우리 히든 코인들 같이 매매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우리 카톡방에서 우리 세력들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물량 확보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